아유, 이래 이혼하기가 이렇게 힘든 줄 몰랐어요. 엉뚱한 사람들 다 피해보게 만들고요.
그러게요. 어디 관뚜껑 닫히기 전에 이혼하시겠어요, 그래? 어? 예! 니네들 이 밤중에 웬일이야?
어머니, 잘못했어요.
됐어. 약은 뭐 잘 먹기로 했다면서.
네.
아주 혼내주세요, 사부인.
뭐 내킬 것까진 없고요. 너희들 한 가지만 약속하자.
무슨 약속이요?
일 년 안에 아들이든 딸이든 낳는다.
네?
손준호는 어째 대답이 이상하다?
저도 마찬가지예요. 꼭 낳아야 된다.
자신 있지?